물품대금 청구에서 담보 제공 명령은 언제 내려지나요? 담보 제공 명령은 소송 진행 중 피고가 패소할 가능성이 높거나 판결 확정 전 집행보전을 위해 채무이행을 담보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될 때 법원이 내리는 결정으로 특히 채무자의 재산이 부족하거나 도피 은닉 우려가 있는 경우 발령됩니다. 채권자 입장에서는 판결 후 집행불능을 막기 위한 안전장치이므로 채무자의 재정 상태, 거래태도, 기존 채무 불이행 이력 등 위험 사실을 소명하는 자료를 준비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 담보는 현금, 보증보험증권, 부동산 담보 제공 등으로 가능하며 법원이 정한 금액과 방식에 따라 제공됩니다. 실무에서는 이 명령이 집행정지 조건으로 부과되거나 가압류, 가처분과 병행해 채권 회수 가능성을 높이는 전략으로 활용됩니다. 다만 무리한 담보 요구는 기각될 수 있으므로 청구의 근거와 필요성을 구체적으로 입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